기회의 문. 하나의 문이 닫히면 또 다른 문이 열립니다. 자연은 진공을 싫어하는 성질이 있습니다. 그래서 빈 공간에는 무엇이든 채우려고 합니다. 우리 삶에서도 어떤 것이 떠나고 나면 다른 무언가가 와서 그 자리를 대신하지요. 그러므로 지금 직장을 잃거나 가까웠던 사람을 떠나보낸 일도 그 자리를 대신할 훨씬 좋은 무언가가 올 거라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. 두려움에 사로잡히거나 앙심을 품는 대신 마음을 열고 두 팔을 넓게 벌리며 이렇게 말해봅니다. 전보다 훨씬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. 나는 삶이 나를 돌보아준다는 것을 믿어. 나는 안전해. 그리고 변화를 기대하며 삶의 긍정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춥니다. 이제부터 내 삶에 새롭고 놀라우며 행복한 일들이 생겨납니다.